자, 안녕, 반갑다. 오늘은 서머너즈워 크로니클이라는 게임이 어제 오픈을 하였고 열심히 키워가면서 내돈내산 뭐 결제를 조금 해가며 모았던 아주 어, 과금에 비하면 아주 아주 작은 소환서와 그 다음에 전설, 그 다음에 그리고 나머지를 한번 까보도록 할게. 그냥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그냥 심심풀이라 보면 될 것 같아. 자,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. 그래도 일단 뭐 이렇게 십 회로 뽑아야 되겠지. 자, 가자. 아우, 무지개색이 뜨게 뜰 것인가. 일단 어, 보라색 뜬 것 같은데 오성 아이가? 예전에 봤던 서머너즈 워에 있는 캐릭터들 전부 다 보는 것 같아. 확실히 그거를 쓰리디화 시켜가지고 확실히 그래픽 퀄리티 면에서는 뛰어나다 생각한다. 아, 번개 맛 좀 볼까? 드디어 손오공이 나왔습니다. 웃기끼 웃기끼. 이게 무슨 일이고? 야씨, 일단은 이런 거는 한번 봐주는 게 좋지. 뭐 요런 거는 기본적으로 베스트 덱이긴 하는데 어, 사람들이 막 올리는 거야. 이런 거는 장난을 올릴 수도 있고 그냥 올릴 수도 있고. 자, 여기서 바로 한 번 더 뜨나? 아, 역시 하늘이 파랗다. 뭐 이런 거는 뭐 보나 마나지. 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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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어! 색깔이 좋다! 일단 금색을 하나 기본 딸려 있을 것 같은데. 아, 금색이지. 카우걸. 이럴 때 한번 딱 이렇게 한번 끊어주고, 일단 기본 금색 하나 있을 것 같고. 아, 금색이 두 개네. 바뀌지가 않네. 아, 미스틱 위치 괜찮지. 하나만 더 나오면 딱 기분 좋을 것 같은데. 아, 여기서 하늘이 노려야 되나 보다. 어? 아이, 금색이네. 깜, 깜짝 놀랐네. 색깔이!
아, 보라, 확실히 보라색은 좀 빡시긴 하네. 그리폰도 내가 알기로는 풍 그리폰을 썼던 것 같은데 공속을 올려줬거든. 그치. 한 번 더! 보라색! 아, 역시 역시 오성은 뽑기 힘들다. 자, 전설 하나. 전설의 물속성과 전설의 소환서를 하나씩 있거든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성, 오성 기본적으로 나오는데, 음, 자, 자, 한번, 한번 안 나왔을 때 한번 딱 뽑으면 딱 뽑힐 것 같! 아니, 금색이지, 씨부랄. 이누가미! 씨! 이누가미가 일본말로 개라는 뜻인 것 같더라고. 아쉽네. 자, 전설의 물속성 바로 가자! 물 보라! 아이, 또 금색이네, 씨발. 미스터 위치 있잖아. 어씨. 아니, 하나밖에 안 나왔다고? 또 패키지를 사라고 또, 또 꼬시네요. 일단 소환사 연대기에 있는 전설의 소환사 하나 딱 사고이. 그 다음에는 여기서 하나 나올 것인지! 과연! 아이, 씨발. 미스터 위치! 어우, 스트레스야. 자, 이렇게 뽑기 마무리하자.